안녕하세요. 캠핑카에 사는 남자 똘입니다. 오늘은 특별히 이 캠핑카를 포식을 좀 시켜줄까 합니다. 이 캠핑카가 먹는 게 네 가지가 있습니다. 뭐냐? 물, 전기, 가스, 기름, 이렇게 네 가지를 먹는데 오로지 태양광 충전하고 주행 충전기만으로 사용하고 있는데, 가스 같은 경우도 LPG 가스 통으로 해서 엊그저께 또 교환하러 갔다 왔습니다. 그리고 기름도 어제 충전을 해줬습니다. 근데 이거 뭐야 이거? 왜 코가 이렇게 빨개졌어? 그래서 오늘은 뭘 할 거냐면은 제가 이 캠핑카를 포식시키기 위해서 일을 하러 갑니다. 유튜브를 하면서 알게 된 형님이 계시는데 아르바이트를 해가지고 물하고 전기를 공급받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아르바이트 현장에 가고 있습니다. 네, 가보시죠. 오늘 제가 아르바이트 할 곳입니다. 현장 새우라고 남양주시 별내동에 있습니다. 일단은 이 복장으로 일하기가 좀 그러니까 옷부터 좀 갈아입을게요. 머리는 안 감아도 되겠지? 이 정도면. 저랑 그 유튜브 하면서 알게 된 사장님입니다. 그 해산물 읽어주는 남자 푸코니 형 아시죠? 푸코니 형. 그분 가게가 오늘 좀 일이 필요하다 그래가지고 제가 오늘 나와서 하고 있습니다. 알바를 시작할 건데 이제 전기를 먼저 좀 꽂아 놓을게요. 최초로 전기를 꽂아 봅니다. 배터리를 완충 탁 시켜야 될 것 같아. 근데 완충이 얼마나 걸리는지 모르겠네. 일단은 요거를 한번 사용하게 됐습니다. 해주면 됩니다. 자, 인버터를 꺼도 224V 들어오네, 전기가. 에어컨이 자동으로 켜진다. 지금 저도 지금 캠핑카 사가지고 여기서 산 지가 한 2달 됐는데 2달 동안 에어컨 한 번도 안 틀어봤어요. 근데 지금 에어컨이 들어오네. 알바도 식후경이죠. 이거 뭐예요? 삼치? 돌가자미. 야, 오늘 이거랑 이거는 김치찌개 잘 먹겠습니다.
이 양을
유시가리. 맛은 그냥 삼치인데?
5만 원어치.
일을 하기에 앞서서 이제 일단 옷을 좀 챙겨 입고. 왜? 내 옷은 소중하니까. 아, 옷이 어울리네 나랑. 오늘은 일요일이라 조금 한가합니다. 메뉴판 놔두고. 아, 휴지가 비었으면 이걸 빼고 넣고, 하나 샘플로 빼고.
가기 전에 누르고 한 요 정도? 저거는 뭐 양념새우 같아. 오우, 무섭다 이거. 이거 움직여. 어떻게 했어, 어떻게? <laughs> 7명이 휩쓸고 간 자리입니다. 요 상을 치워야 됩니다. 제가 실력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손님이 계속 오네. 이게 횟집이 잘 되는 집이라 정신이 없네 이게. 그리고 뭐 간장, 초장, 뭐 나가는 게 뭐 마요네즈도 나가고 뭐도 나가고 막 이러니까 뭐 헷갈리네요 되게. 그래서 어쨌든 아직 잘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실수 없이. 네, 이제 막바지에 이르렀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전기는 충전을 많이 해놨고, 자, 호수 물 좀 채워 놓겠습니다. 이야, 화장실에 와가지고 이제 물을 틀면은 물이 나오겠죠? 물 잘 나오네. 물이 안 나오는 것 같은데 나오나? 아, 나온다. 잘 들어보면 물소리가 나요. 전기도 이제 풀 충전, 그리고 물도 이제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또 물 충전을 보통 한 3, 4일에 한 번씩 하는데, 아우, 그것도 쉽지가 않아요. 물 찾으러 다니기도 쉽지 않고 물 넣기도 쉽지 않고, 하루라도 더 쓰려고 20리터짜리 말통 2개를 구매를 했습니다. 아, 또 잘 먹네. 많이 먹어라. 뭐야 이거, 물이 또 새네. 여기 그럴 줄 알았다 이거. 얘도 느낌이 안 좋다.
얘는 이렇게 해놓.
잘 나와. 아, 얘도 나와 물이.
아, 이게 제 짝에 이걸 껴야지 되는 거야.
그런 게 어딨어. 반칙이지.
안 그랬으면 그냥 물통을 샀어야 돼, 이거 없이.
쉽지가 않네. 뭐 하나 사더라도 이게 안 맞을 줄 누가 생각도 했겠어요 이거를. 아니, 말통을 샀는데 이거 보이시죠? 이거 주둥이 여기 없으면 물을 못 넣으니까 제가 요거 있는 걸로 샀거든요. 이게 있는 게 기름통에만 이게 있더라고요. 일반 물통에는 이게 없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사긴 샀는데 결국에는 항상 이걸 꽂아놓고 있어야 돼. 그러면 부피가 이렇게 높게 차지한단 말이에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지금 이거를 놓을 만한 자리가 없어요, 차에. 이렇게 일단 여기 하나 넣어 놓을게요. 이거 여기다 넣어봐.
그래도 여기 딱 들어가네, 귀엽게. 이렇게 보관해야겠다. 아, 맞다, 여기 세탁기도 있다 그랬거든요. 온 김에 세탁도 하고 가야겠다. 아, 여기 그 세탁기 때문에 세탁기 어딨어? 냄새 난다고? 왜? 안 되겠다. 그럼 세탁기가 있다고는 하는데 일반 그 빨래용 세탁기가 아니라 더러운 막 그런 거 하는 세탁기라고 하네요. 손빨래를 한번 내일이나 모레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똘망이 호강하는 날이네. 전기도 오늘 만땅으로 충전되고, 물도 만땅으로 충전되고, 어제는 가스도 충전시켜줬고 기름도 충전시켜줬고, 이놈이 먹을 수 있는 거는 다 먹은 것 같아요. 이제 물하고 전기 오늘 만땅 채우고 갑니다. 근데 전기가 이게 몇 퍼센트 됐다 이렇게 그런 게 안 나오니까 한 5시간 정도 충전을 했는데 지금 인버터랑 다 꺼놔도 자동으로 226V 나오고, 현재 시간이 00시 1분이니까 한 6시간 정도 충전했네. 이거 보이시죠? 이거 이 모양이 지금 이제 외부 충전을 했다는 표시입니다. 캠핑카용 배터리는 13.8V, 차량용 배터리는 13.2V가 됐습니다. 제가 오늘 일을 해가지고 이놈을 포식을 시켜줬습니다. 전기, 물, 어제는 기름, 가스까지 만땅 충전시켜줬으니까 잘 버텨주길 바랍니다. <laughs> 이제 일 마무리하고 정리하고 저는 다시 이제 제 거주지로 떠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아직 구독하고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은 꼭 좀 눌러주시고 가면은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또리루 또 만나요. 오늘 일 마치고 먹는, 야, 낙지볶음밥인데 예술, 예술. 확실히 음식점에서 먹는 거다 보니까 대충 먹는 게 아니에요. 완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자, 반숙에다가 어우, 맛있어. 간장이 들어가구나. 지난번에 배터리 방전된 거 혹시 영상 보신 분 계실까요? 그때도 이렇게 똑같은 증상이었습니다. 냉장고를 배터리로 바꿨습니다. 차량용 배터리랑 이 냉장고랑 연결돼 있다, 이런 말도 안 되는 논리로밖에 이해가 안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를 캠핑카용 배터리로 바꿔보겠습니다. 캠핑카용 냉장고를 차량용 배터리가 운용을 하고 있다는 게 말이나 되는 소리입니까 이게? 차 관련돼 가지고 좀 물어보려고 그러는데요.
캠핑카요?
예예. 아니, 아, 이거 선이 또 간당간당해. 이게 여기 선이 이렇게 왔거든요. 선이 이렇게 왔는데 이게 지금 살짝 일로 와야 되는데, 아씨, 아, 빠졌어. 일단 여기부터 연결해보죠 한번.
요거 맞나? 배터리가 차량 배터리 14V, 13.8V, 캠핑카용 배터리 13.8V, 13.